아까 내가 여기 오자마자 어떤 할아버지가 나한테 그랬다? 떡을 처음엔 줬는데 안 준대. 아줌마 저 아저씨랑 어떻게 살았어요?
내 옆에 있으니까 맨날 사람인가 보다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
아줌마 뒤에서 궁시렁한 거 내가 다 봤어. 여기서만 좋은 척한다고 내가 그걸 믿는지 알아요? 그게 잘 된 거야? 돈 벌면 뭐야? 갑자기 죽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오늘 지금 밖에 비가 오는데 천안에 지금 도착을 했어요. 오늘은 저도 마스크를 쓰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도 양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참 오늘 분위기가 가라앉는 듯 하면서 좀 이상하네요. 근데 그게 딱 여기 가게 같아요. 여기 오자마자 5분, 10분 사이에 일어난 일들이 막 저희가 이거 막 세팅을 한다고 그 찰나 순간에 의자가 막 제 발등에 떨어지고 막 우당탕 했는데 여기를 한 바퀴 제가 싹 돌고 왔거든요. 근데 사실 여태 애기선녀가 간다를 보신 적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몇 번 가게를 가서 터도 이렇게 몇 번 본 적이 있었는데 정말 희한해요, 여기가.
여기가요?
네. 대놓고 나쁘지도 않거든요. 근데 대놓고 좋지도 않고 딱 어디가 안 좋은 데가 있으면 저기가 뭐가 있네, 뭐 하네 이러는데 여기는 그런 건 없어요.
좋지도 않고.
근데 곳곳을 보면 알게 모르게 살짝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딱 이 가게의 상황일 거예요. 근데 여기에 어머니 떡을 언제 한번 올리신 적 있어요?
처음 제가 오픈하면서 그때.
응. 아까 내가 여기 오자마자 어떤 할아버지가 나한테 그랬다? 떡을 처음엔 줬는데 안 준대. 처음에 아줌마가 여기서 막 뭐 인사하고 뭐 한다고 그리고 나서는 아줌마 아무것도 안 한대. 이상해. 여기 진짜 너무너무 이상해. 그리고 가족들도 이상한 게 가족들이 다 같이 하는 듯한데 여기 가족 다 따로 놀아. 여기도 마찬가지야. 장사가 안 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남는 돈도 없이 쑥쑥쑥쑥 빠져나가고 대놓고 다른 데 옮겨갈 데도 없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한 1년 넘어가면서부터는 마음이 살짝 떠서 이게 여기가 맞을까? 여기서 계속 해야 될까? 이거를 한다고 될까? 막 사람들이 머리를 많이 신경을 써서 말만 그때 살짝 많았었대. 그리고 나서 지금 조금 가라앉은 건데 지금 마음이 다 따로 놀고 아줌마도 지금 다른 생각 되게 많이 하고 있어. 요즘 집중이 잘 안 된대요. 그래서 가족들을 보면 여기서 음침한 인간 아무도 없거든요. 근데 눈동자들이 다 흐릿해. 특히 저 아저씨도 요즘은 아저씨가 고집이 진짜 세구나.
저 아저씨 고집은 대장이에요. 절대 못 꺾어요. 아저씨 근데 요번에 몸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아저씨 몸 잘 챙겨야 돼요. 저 아저씨 사고수 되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죽을 만한 고비를 막 뒷다 뒷다 막 몇 번 했었어. 그리고 몸을 알게 모르게 지금 됐다 멀쩡해 보이잖아요. 근데 저 아저씨 몸 멀쩡하지 않대. 아저씨 맨날 사고수가 많아. 그리고 저 아저씨네 집이 되게 모시게 하구나. 아줌마 저 아저씨랑 어떻게 살았어요?
내 옆에 있으니까 그냥 내 사람인가 보다 그렇게 말하고 있으니까요.
무슨 내 편이니까 옆에 있으니까 뭐 살았납다 뭐하다. 아줌마 뒤에서 궁시렁한 거 내가 다 봤어. 여기서만 좋은 척한다고 내가 그걸 믿는지 알아요? 알게 모르게 둘이 고비가 많았어요. 처음에 되게 힘들었어. 그냥 내 팔자가 이런가 보다 하고 어느 순간엔 받아들이고 사니까 그냥 그런갑다 하고 왔으니까 여 정도로 왔지 이 아줌마 편하게 온 사람 아니야. 그러기 때문에 여기는 가족이 다 따로 놀 수밖에 없는 게 아저씨는 아저씨대로 대장이고 해야 되고 아줌마는 아줌마대로 여기 안에서 대장해 먹어야 돼서 살짝 따로 논다고 하는 거야. 이 아줌마는 이 가게뿐만 아니라 아줌마 자체가 고민이래 지금.
아,
그리고 이거 엄마한테 얘기 안 한 말이거든요. 여기 아줌마 이름으로 했다고 고민이 되게 많았대 살짝은. 근데 그거 고민하지 마. 그냥 아줌마가 해줄 수 있는 최선이었고 아줌마한테 입 밖으로 안 내뱉은 거지 혼자 꿍시렁꿍시렁 속으로 불안해 안 해도 돼. 알았죠? 그건 내가 얘기해 준 거예요. 여기는 장사가 안 되진 않아. 근데 되게 들쑥날쑥한 가게야 여기는.
맞아요. 예.
그래서 어느 날은 돈이 좀 됐다가 어느 날에 훅 꺼져가지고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생각을 해야 되는 자리거든요.
맞아.
저기 뒤에가 여기가 원래 가게가 바뀐 자리가 있다는데 알아요? 원래 바깥에 경계가 저렇게 돼 있지 않았었대.
아, 그전에는 여기 주방 안에서 다 해결하고 지금 밖에 달아낸 데 있잖아요. 그거를 어떤 분 이제 저 앞에 하시던 분인가 누가 저걸 달아냈었나 봐요. 예, 예.
그렇게 경계를 만든 거고 원래 경계가 아니야.
예.
그래서 여기 원래 터 주인하고 저기까지 있는 터 주인 달랐는데 사람이 경계를 트면서 그걸 어거지로 뭉쳐놓다 보니까 여기도 들쑥날쑥 들쑥날쑥 이상하다고 하는 거고 아줌마는 떡할 거면 여기다가 주고 저기다가 주고 두 개 줘야 돼.
원래는 안에서 다.
저기 있는 터 할아버지랑 여기 터 할아버지 달라. 경계를 사람들이 튼 거야.
아,
저기 경계를 사람들이 더 넓게 쓰고 싶어서 튼 건데 안 트니만 못했어.
예. 아.
저거 트고 나서는 여기서 돈 벌어서 많이 나간 사람이 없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전 주인들은 별 그걸 못 봤는데 저 앞에 하던 분 있잖아요.
응. 응. 응.
그분이 하면서 저 뒤에를 달아냈다고 하더라고요.
응.
근데 그분이 할 때는 장사가 잘 됐어요.
처음에는 잘 되지.
아니 그래 그분이 갑자기 사고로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내가 말했지. 그게 잘 된 거야? 돈 벌면 뭐야? 갑자기 죽은데. 돈을 사람들은 되게 많이 벌면 좋은 줄 알거든요. 내가 뭐라 그랬어? 아저씨 사고수 조심하라 그랬죠. 돈 아무리 번다고 소용이 없어요. 아줌마 정신 차려요. 돈 갑자기 들쑥날쑥하면 안 버는 이만 못하고 사람 죽으면 끝이야. 그리고 내가 뭐라 그랬어? 여기 터를 그래 봐봐. 이 아줌마 같이 둘이 있으면 힘 세지지. 처음에는.
네.
근데 둘이 싸우면 어떻게 돼? 안 하는 이만 못하지?
네.
딱 그 상황이야. 음식은 저 밖에서 하지도 말고 그냥 저기는 집만 냅둬. 여기 터는 다른 터야. 다른 터를 하나로 뭉쳐놓으니까 느낌이 내가 이상했던 거고, 그래서 내가 옛날에는 어떻게 돼 있었나 하고 옛날 보니까 저기 따로 돼 있었대. 내가 그거 어떻게 알아? 똑똑하니까 알지, 안 그래요? 아줌마도 몰랐을걸? 아줌마는 이 아줌마 점 많이 보러 다녔어. 아줌마 같은 인간들은 점을 많이 보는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냥 지들이 믿고 지들이 믿어야지만 그게 답이야. 제발 들을 말을 들어요. 그리고 아줌마도 빌고 살라는 소리 많이 들었잖아. 아줌마도 이런 거 알게 모르게 많이 빌고 해야지 아줌마가 돈이라도 안정이 되는 사람인데 나름대로 뭐 한다고는 했어. 근데 그게 방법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걸 지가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니까 반밖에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돈이 들어와도 나가는 거고, 막걸리에도 두 개나 떡을 해도 두 개나. 그리고 여기 아줌마가 여기 가게 가지고 어디 가서 비방받아온 게 뭐 있어요?
제가 먼저 저기 부적을 하나 써왔는데 다른 데 어디 가서 봤는데 이제 저 가게를 저기 사업자에다가 원래는 명의가 우리 딸이 명의인데 우리 딸이가 안 하고 내가 지금 운영을 한다. 그만은 그 뒤에다가 제1 생년월일이라고 이름을 적으라고 하더라고요. 제 이름으로. 그러면서 제가 그걸 물어봤어요. 그러면 제가 이게 부적이 있는데 그건 어떡할까요? 그러니까 네, 태웠어 그냥. 하수구 되게 싱크대에다 태워서 버리라고 하길래 그냥 그렇게 했거든요.
여긴 부적으로 되지 않아.
자,
기운이 다른 건데 그걸 어떻게 하나로 뭉쳐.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잖아. 이름 따로 따로 움직이는 사람 따로, 다 따로해 여기는. 그래서 내가 맨날 다 따로 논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냥 몰라서 합친 거라고 그냥 탈 없게만 해달라는 마음으로 있어야 되고, 아줌마는 제발 뭘 할 거면 꾸준히 해. 꾸준히 안 할 거면 하지도 마요. 알았죠? 다른 거 어디 이쪽에서 듣고 저쪽에서 듣고 말이 다 다른 걸 가지고 여기서 여러 개 짬뽕으로 하면은 여기 되지도 않아요. 정신 차려요. 이 아줌마는 점만 많이 보러 다녔지 진짜로 들을 말들을 안 들은 것 같아.
음식 그리고 밖에서 음식 다듬어가지고 들어오지 말래요.
그럼 재료 손질도 그럼 안에 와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밖에서 양파를 이렇게 까거든요.
그래, 거기서 뭐 껍데기 까서 다듬어서 가지고 온대. 이거 봐, 내가 다 아는데 아줌마 왜 거짓말하냐? 왜냐하면 음식 만드는 턴 여기고 밖에는 그냥 이렇게 버팀목이 있던 터인데 거기서 할 게 아니야.
어머, 아, 그럼 어떡하지?
그러니까 왜 그걸 터놨는지를 날 모르겠어. 이상하게 터놨어. 딱 할아버지가 있는데 반이 이렇게 섞여 있는 느낌이야. 이거를 아는 사람 아무도 없었을걸? 거기 경계 틀었다고 얘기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게 문제여서 그래, 여기는. 그것만 잡아줘도 여기 장사 안 되지 않아요. 그리고 나는 아줌마보다 여기 딸내미가 좀 불쌍해요. 아줌마는 뭐 어떻게 젊은 아줌마가 자신감은 그렇게 없어가지고 아줌마 할 게 없어가지고 여기 박혀있는 느낌으로 있으면 어떡해요? 아줌마 하려는 거 자꾸 안 되니까 자신감이 없었잖아. 별의별 생각을 하고 그 있으면 어떡해요? 여기는 아줌마 이름으로 돼 있다 그래도 아줌마 거 하는 거를 놓으면 안 돼. 그리고 내년까지 시기가 힘드니까 내년까지는 아줌마 하려고 하는 거 잘 안 돼. 근데 그것만 잘 넘어가도 괜찮으니까 마음으로 자꾸 자신감 없어하지 마요. 그러니까 여기 알게 모르게 되게 예민한 언니야, 여기도. 엄청 예민해. 그리고 자기 혼자 별의별 생각을 해서 되게 서러움이 많아. 아줌마는 인생이 찌들어서 서러운 거면 여긴 나름대로 많이 참고 있는 거야. 난 이 아줌마가 더 불쌍해 지금. 응. 그래도 딸들은 잘 키워놨네. 저 고지식한 아저씨랑 힘내요 그냥. 그 말밖에 못하겠어. 근데 나름 바뀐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 경계 이렇게 해놓지 마. 다 트여놔요. 다 트여놓고 저 짐들도 다 뒤로 빼버려. 왜냐하면 여기는 가뜩이나 공간을 너무 막 이것저것 나눠 놓으니까 넓은데 아줌마도 쓸만한 공간이 없을걸?
맞아요.
이 짐들을 아까 전에 다른 터 버팀목이라고 한 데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다 갖다 놓는 거.
네, 거기에 갖다 놓으세요. 거기에 갖다 놓고, 네.
아, 거기다 갖다 놓고, 예, 예. 그러면은, 저희, 예,
그리고 여기에서 손님을 안 받더라도 홀은 트여 보이게 해야 돼요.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이 코로나를 떠나서 배달 위주로만 넘어갔어요.
예.
이 배달도 전화하잖아요. 여보세요. 짜장면 주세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직접 오진 않아도 하나의 손님이거든요. 홀은 손님이 오나 안 오나 항상 손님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지 이렇게 전화로도 주문이 하나 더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홀 트여 보이게. 처음에는 가족들끼리 되게 으쌰으쌰했거든요. 처음만 해도. 왜냐하면 이거 무너지면 안 돼. 이거 어떻게든 해놔야 돼.
맞아. 맞아요.
이런 마음으로 하신 거예요, 이 가게. 돈이 여유로워서 차린 게 아니고 진짜 힘 보태가지고 막판에 이렇게 해보자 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전 그 마음을 다시 떠올리셔야 돼요.
예,
어떤 마음으로 어머니 시작하셨는지 아시잖아요.
예.
이 어머님은 자기가 짊어지기 위해서 이거를 한 거예요, 사실.
근데 그 시기가 가게를 막 구상을 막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던 게 아니고 너무 좀 갑작스럽게 왔어.
맞아요.
여기는 홀은 사람들 맞이할 거 딱 해놓으시고 이런 앞치마들도 여기에는 거시지 마세요.
예.
안 보이는 쪽으로, 안 보이는 쪽으로 오히려 걸어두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아, 그래요? 안 보이는 예.
그 터도 경계를 텄을 때 잘 되는 자리가 있고 경계를 안 텄을 때 잘 되는 데가 있는데 그거를 잘못 건드리면은 사람들이 이렇게 문제를 겪는데 사람들이 어디서 문제가 오는지를 모르니까 힘들어요.
예. 예. 맞아요.
이게 사실.
예, 맞아요. 진짜.
네.
예.
문제를 제가 알려드렸으니까 개선은 나름대로 하시면 분명히 효과들을 보실 거예요.
예. 예. 예.
정말. 비 오는 날 천안에 온 보람이 있어야 되는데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예.
갑자기 눈물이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그냥 좀 제가 원래 잡생각이 좀 많아서.
아, 괜찮아요. 따님이 너무 빨리 철이 들었어요.
예.
너무 빨리 철이 들다 못해서 내 스스로가 친구들에 비해서 멘탈이 약해서 그런가? 나만 좀 그래서 그런가? 엄마한테 힘들면 그냥 혼자만이 생각이 되게 많아서 아무것도 아닌 얘기를 못해요, 사실. 그거 얘기하고 엄마랑 서로서로 얘기를 해요. 어머님도 알게 모르게 자기가 짊어지고 살았지 얘기를 잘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아버님도 내 속마음 얘기 잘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집안의 사람들이 조금씩 다 그런 게 있어요. 알게 모르게. 근데 아까 보니까 서로를 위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가족이에요. 근데 그럴 때는 나 때문에 가족이 힘들 것 같아 이러고 다 따로 논다는 뜻이에요.
아,
그 정작 힘들 때는 혼자예요. 혼자.
맞아요.
나 혼자 이겨내고 나 혼자 생각하고. 근데 한 가족처럼 오히려 그럴 때도 좀 힘을 내서 같이 해서 하시면 따님도 자기가 개인적으로 하려는 거에도 이렇게 더 으쌰으쌰하는 힘이 생길 거예요.
예, 예. 그래요. 예.
어떠셨어요, 언니?
근데 이제 말씀해 주시는 게 뒤에 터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니까 마음이 한결 저도 이제 아, 원인을 이제 아니까 그전에는 뭐가 원인이 뭐 때문에 이런지 사실은 너무 답답했거든요.
맞아요.
답답했어요. 그래서 요 근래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또 어쩔 수 없이 제가 또 너무 답답하면 또 가지게 되는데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진짜 여기를 어떻게 저쪽에 어디 잘 본다는 저기 한번 가봐야 되나 어째야 되나. 근데 이제 오늘 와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문제 해결을 해주신 것처럼 저희가 이제 제가 마음이 좀 한결 편하고 예, 예,
<laughs> 다음에 도움이 필요하시면 저희가 애기선녀가 간다 하시는 분들에게 그 추후에도 도움을 나름대로 드릴 수 있는 것도 드리고 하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또 다음에 인연이 되면 한번 또 소식을 전해주세요, 어머님.
예, 그래요. 제가 예, 예, 대청소 한번 싸게 갖고 위치 좀 바꿔갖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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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소식 전해드릴게요.
네, 네, 소식을 한번 전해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